나에게도 힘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우에 힘은 그냥 힘이라기보다는 지금 내 상태로는 꽉 막혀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더 큰 능력일 것입니다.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이 무거운 질병에 걸려서 고통당할 때 나에게 힘이 있다면 그 질병을 낫게 해주고 싶다는 바람을 갖는 거고요. 또는 늘 돈에 쪼들려서 가난하게 사는 착한 친구를 보면서 나에게 힘이 있다면 그 친구를 넉넉하게 도와주고 싶다는 바람을 갖는 거겠죠. 그런데 문제는 지금 나에게는 그런 힘이 없으니까 낫게 해줄 수도 없고 도와줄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면서 건강하고 공부 잘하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건강하고 똑똑한 사람이 더 큰 힘을 가질 가능성이 많으니까요. 우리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것도 단지 많은 돈을 모은다거나 높은 자리에 오르기를 바란다기보다는 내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쉽게 해결할 수 있고, 그런 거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면서 그거 내가 어제 씹었던 껌 같은 거야, 여유만만한 미소를 지으며 아무렇지 않게 넘어가고 싶기 때문이죠. 이런 큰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 말씀은 그런 능력에 관한 내용입니다. 바울이 에베소라는 도시에 갔습니다. 에베소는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대도시였습니다. 인구가 25만 명에 달했다고 하니까 그 당시로는 엄청난 대도시죠. 요즘으로 치면 서울이나 뉴욕처럼 번잡했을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여 살면요, 문제거리도 많아지는 법이죠. 또 사람들마다 안고 있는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겠다는 사업도 그런 도시에는 번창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인지 에베소에는 유명한 것들이 많았지만 그 중에서도 특별히 더 유명한 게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언급되는 마술입니다. 마술이라고 하니 요즘 마술사들처럼 이렇게 모자에서 토끼를 꺼낸다던가 허공에 사라지는 그런 깜짝쇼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요, 기적을 일으키는 능력을 가진 도사님 같은 분들을 가리킵니다. 아마 우리 문화에서 보면 무당에 더 가까운 존재들이죠. 올 초에 개봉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다는 영화 파묘, 그런 파묘 같은 영화의 주인공들 같은 사람이 여기서 말하는 마술사들입니다. 아무튼 에베소의 마술사가 얼마나 많았던지 로마 제국 전체에서 통용되는 마술서적을 일컬어서 에베소 문서라고 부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술서적은 다 에베소에서 나온다, 이렇게 알려진 거죠.
서양 문화권에서는 이 에베소의 지독한 마술 사랑이 널리 알려져 있는 편인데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세익스피어가 쓴 희곡 실수연발이라는 걸 보면 거기 등장인물이 이런 말을 하는 대목이 있어요. 에베소는 사기로 가득 차 있어. 손동작이 빠른 요술사들이 사람들 눈을 속이고 어두운 곳에서 일하는 마법사들이 사람들 마음을 바꾸고 영혼을 죽이는 마녀들이 몸을 기형으로 만들고 위장한 사기꾼들, 시부렁거리는 협잡꾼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죄를 자유롭게 짓고 있는 곳이야. 마술이 유행한다는 것은 그만큼 풀지 못하는 문제들과 풀고 싶은 소원이 강렬하다는 반증입니다. 그 마술사가 진짜인지 아니면 속임수인지 내가 확증하지 못하더라도 일단 마술사를 불러서 지금 안 되는 일을 되게 하고 싶은 거고요. 남들이 모르는 비밀을 내가 먼저 알고 싶은 욕망이 에베소의 수많은 마술사들을 낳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문제들과 소원 이후에 번성했던 마술산업은 쉽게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권세도 누렸을 것이고요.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들어갔던 에베소, 그곳에서 바울은 이전 도시들과 다르게 이런 마술사들이 지배하는 사회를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참 놀라운 분이시죠. 그 마술사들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바울에게 이번에 하나님은 특별한 선물을 주십니다. 우리 11절과 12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지금까지 바울이 두루두루 선교 활동을 다니면서 기적을 일으킨 적이 없지는 않습니다. 사도행전 14장 보면 루스드라에서요, 태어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을 걷게 한 기적도 있었고, 사도행전 16장 빌립보에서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평범한 소녀로 돌아가게 한 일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바울을 생각할 때요, 바울에 관해서 그 사람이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기지는 않죠. 기적보다는 바울에 관해서는 그 사람은 열심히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고, 또 누가 때리면 맞고 누가 가두면 갇히고 누가 욕하면 욕먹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기억을 합니다. 근데 에베소에서는 바울이 달라요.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얼마나 많은 기적을 일으켰던지 바울이 직접 기도한 게 아니라 그가 사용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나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엄청나게 많은 기적들이 일어났던 거죠. 13절은요, 바울이 기적을 일으키면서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을 말했는데 그 능력이 얼마나 강했는가를 설명합니다. 에베소에서 활동하는 마술사들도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는 뜻이 아닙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이나 어떤 문제를 만날 때 그를 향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말을 할 때마다 기적이 일어나니까 주변의 마술사들도 바울을 흉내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를 영험한 주문으로 써먹게 됐다는 말입니다. 말하자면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가 에베소 마술계에서 대세이자 유행이 된 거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게 됩니다. 바울에게 기적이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은 그에게 기적을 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버틸 수 있을 때에는 그냥 견디고 버티게 하셨어요. 맞으면 맞게 하시고, 괴로우면 그냥 괴로움을 당하게 하시고, 그럴 때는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그러나 마술사들이 우글거리는 에베소에 들어가서는 바울에게 기적의 능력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기적이 반드시 필요한 곳이었으니까요. 마술사들을 말로는 상대할 수 없는 법이에요. 기적으로 그들을 이기는 능력을 보여주어야, 그래야 그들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고 넘어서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그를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건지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신다는 복음이 비로소 전해질 수 있는 곳이 에베소였으니까요. 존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하고도 좋은 것을 주십니다. 어떤 병을 앓게 됐을 때 만약에 그것을 여러분이 견뎌야 하는 거라면 하나님은 그냥 견디게 하십니다. 그러나 반대로 어려운 상황에서 사방이 가로막히게 됐는데 그때에는 기적을 일으켜서라도 돌파해야 되는 거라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기적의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환난 중에 인내로 연단을 이루고 소망을 붙들게 하시기도 하고요. 때로는 큰 권능을 주셔서 어디로 가든지 모든 대적을 이기게도 하시는 거죠.
이에 관해서 바울은 이렇게 썼습니다. 골로새서 1장 11절에서요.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능력 있게도 하시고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를 견디고 오래 참게도 하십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은혜 안에 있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 중에 여러 가지 질병으로 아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신체의 기능이 원활하지 않아서 활동에 불편을 겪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업이 막다른 길에 몰렸거나 인간관계에서 외로움과 거절감에 시달리거나 자녀들의 문제로 속앓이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어떤 경우에 있든 여러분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12절과 13절은요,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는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에요. 손수건을 얹었더니 병이 나았다. 이거 어쩌면 미신적으로 보이는 거잖아요. 마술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믿지도 않으면서 주문처럼 부른다니, 이거 신성모독처럼 들리는 말이잖아요. 그러나 이런 일들이 에베소에서는 일어났다고요. 이 장면들이 보여주는 사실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에베소에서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이전과 다른 방법으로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해오시면서 나는 언제나 인내하기만 했고, 나는 참기만 했고, 나는 견디기만 했더라도요, 앞으로도 계속 그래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도 지금까지는 대부분 두들겨 맞았고 쫓겨났고 억울한 누명을 썼지만 에베소에서는 놀라운 능력을 일으키면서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이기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도 이런 기쁨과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궁금증도 생깁니다. 바울이 가진 그런 능력의 근원이 무엇인가요? 때로는 인내로 이기기도 하고, 때로는 강한 기적으로 이기기도 하고, 이런 능력의 근원이 무엇일까?
오늘 말씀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첫 번째가 1절에서 7절까지 나오는데요. 우리 먼저 1절 함께 읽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바울이 에베소에 왔을 때 어떤 제자들을 만납니다. 사도행전에서 제자들이라고 하면 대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이죠. 바울은 그들이 반가웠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바울이 대뜸 그들에게 묻는 질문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묻습니까? 2절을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고 묻습니다. 왜 이렇게 물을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신앙을 따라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만난 그 어떤 저자들은 당연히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3절을 보면 그들이 받은 세례를 요한의 세례라고 합니다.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를 가리키는 말이죠. 자기 죄를 돌이켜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사람들이 받는 세례입니다. 그들은 분명히 예수님을 믿어서 철저히 회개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과거에 익숙했던 죄악된 행동 방식을 단호하게 버렸고 그 후로도 죄악에서 멀어지려고 갖은 노력을 다하는 사람들이겠죠. 다시 말해서 믿음이라는 게 있어 보이는 신실하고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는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이 목욕탕에 가서 몸을 깨끗하게 씻은 후에 옷을 다시 입지 않으면 그 사람은 목욕탕 밖으로 나갈 수 없는 거잖아요. 아무리 씻고 또 씻어도 씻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밖으로 나가려면 옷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그 사람이 나는 깨끗하게 씻었으니까 하고 맨몸으로 목욕탕 밖을 나가면 그는 깨끗하다고 칭찬받는 게 아니라 조롱거리가 되는 거예요. 믿음에 있어서, 구원에 있어서 성령이 이와 같습니다. 성령은 거듭남이라는 우리의 목욕 이후에 입는 새 옷과 같습니다. 깨끗하게 회개하여 몸을 씻었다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되었다면 성령의 옷을 입은 사람이 세상에 나가서 당당하고 멋지게 활동하게 되는 거죠.
존귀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습니까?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입니다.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했지만 여러분은 성령이 지금 여기에 계심을 듣고 압니다. 그러니 성령을 가지고 살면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면서 성령을 부르고 찾고 그 도우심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 안에 계십니다. 성령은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열매들을 맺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십니다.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과 같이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여러분을 강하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주님을 믿었으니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여러분 안에 있는 성령님을 부르시고 그를 의지하고 그의 은사를 경험하고 그의 충만함으로 살아가실 때 우리는 강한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바울이 가진 능력의 두 번째 근원은 8절에서 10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8절과 9절 두 구절 함께 읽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바울은 이 전체 선교 활동 중에서 에베소라는 도시에서 가장 오랫동안 머물렀어요. 사도행전 20장 31절을 보면 그는 그곳에서 3년을 지냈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고린도에서요, 바울이 1년 반을 살아서 그 이전까지의 일정 중에는 가장 긴 거라고 했는데 여기 에베소에서는 3년을 살았으니까 정말 오랫동안 지낸 거죠. 에베소에 간 바울은 처음에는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어요. 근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생겼고요. 그러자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는 사람들을 따로 데리고 나가서 장소를 옮겨 계속해서 가르쳤습니다. 그곳이 두란노 서원입니다. 두란노 서원은 우리나라에서는 기독교 서적을 출판하는 출판사 이름이지만 바울 당시 에베소에서는 그냥 학원 강의실이었습니다. 두란노라는 이름 바울이 지은 게 아니고요. 그 학원에서 가르치는 대표 강사의 별명이 두란노였습니다. 우리말로 두란노 하니까 점잖게 들리지만 이 두란노를 그리스어로 하면 티라노스입니다. 티라노스 하면 여러분 어떤 공룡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공룡 중에서 가장 무섭다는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스를 영어로 쓰면 폭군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 두란노 서원이라고 불렀던 그 두란노 강의실의 대표 강사는 아마 성격이 티라노사우루스처럼 굉장히 포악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무서운 강사가 가르치던 학원이 두란노 서원이었는데 아마 그래서 그 강의실들이 텅텅 비게 돼서 바울이 그 학원 강의실을 빌려다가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했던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이겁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강의를 했는데, 말씀을 가르쳤는데 언제 했다고 됐습니까? 9절을 다시 보면 날마다라고 합니다. 10절을 보면 2년 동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년 동안 날마다 두란노 서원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친 거죠. 근데 여기에 날마다라고 번역한 부분, 성경의 오래된 사본들을 보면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라고 상세하게 알려줍니다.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라고까지 하니까 어떤 사람이 이 구절을 듣고 생각하기를, 아, 그러면 바울은 하루에 5시간만 가르쳤으니까 하루에 10시간씩 일하는 나보다는 쉬엄쉬엄 지냈나 보구나. 혹은 바울은 11시에 출근하고 4시에 퇴근했으니까 좀 괜찮은 팔짱가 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에베소는 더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일하지 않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해가 뜨기 전에 출근을 해서 대개 오전 11시까지만 일을 했다고 해요. 그때가 퇴근 시간인 거죠. 그리고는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오후 내내 낮잠을 잔 다음에 오후 4시가 넘어가서 약간 선선해지면 그때 다시 가서 하던 일을 마무리하고 하루를 끝냈다고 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두란노 강의실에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다는 시간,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는 어떤 시간인가요? 하루 중에서 가장 더운 낮이고요. 다들 낮잠 자고 점심 먹는 시간입니다. 그때 에어컨 당연히 없었겠죠? 선풍기도 없을 때입니다. 너무 더우니까 이 시간에는 일하지 말고 활동하지 말고 편히 쉬어야 사람이 살 수 있다고 정해준 시간인데, 바울은 2년 동안 날마다 그 시간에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습니다. 이 시간대를 우리나라로 바꾸어 보면 아마 여러분들 퇴근하신 후에 저녁 7시부터 밤 12시까지 날마다 가르쳤다는 뜻입니다. 기온이 35도가 넘는데 에어컨 선풍기 없어요. 그러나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날마다 쉬지 않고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이것이 바울이 가진 능력의 근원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또 다른 놀라움을 봅니다. 바울이 그렇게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가르쳤을 때 그 강의실에는 바울 혼자 있지 않았겠죠. 가르친다는 게 배우는 사람들이 있어야 있는 거 아니에요. 누가 그 강의실에 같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에베소 성도들이죠. 바울이 가신 하나님 나라 말씀을 듣고 배웠던 성도들이죠. 바울과 똑같이 그들도 남들 낮잠 자는 시간에 안 자고, 남들 점심 먹는 시간에 점심 안 먹고, 날마다 2년 동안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배우고 들었던 거죠. 그렇게 헌신적인 신앙인들을 통해서 이 에베소에서부터 소아시아 지역에는 조금 더 들어가 골로새 교회가 생겼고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7개의 교회들이 다 이 시기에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 성도들 모두 놀라운 능력의 사람들이었던 거죠. 무엇이 그들을 강하게 했습니까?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생활입니다. 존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환난 중에는 그 환난을 견뎌내야 할 인내의 능력이 필요하고요. 마술사들처럼 욕망을 현혹하는 세력 앞에서는, 혹은 내가 반드시 넘어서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그것들을 이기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폭풍이 휘몰아칠 때에는 죽은 척 엎드려 있다가 다 지나간 폐허 위에 앉아서 한탄을 하거나 험담을 하거나 말로만 이러쿵저러쿵 떠들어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능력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인내의 능력이기도 하고 강력한 힘을 가진 능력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존귀한 성도 여러분, 능력이 필요한 사회를 사는 우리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으시고 날마다 말씀을 듣고 붙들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의 위력이 얼마나 큰지 알아가는 우리 성도님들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이 말씀 내 마음에 품고 성령님과 함께 거두는 기도를 드립니다.